네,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 업데이트 공지가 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습니다. 구월 십일 업데이트를 준비 중에 있다. 일일 콘텐츠 갱신 시간 변경, 기사님들께 사전 안내. 뭐 사전 안내는 당연히 하기로 했으니까 하고 있는 거죠. 가디언 테일즈는 매일 영영시 기준으로 일일 콘텐츠가 갱신되고 있으나 기사님들께서 접속을 많이 진행하시는 시간대보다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해 드리고자 아래와 같은 일일 콘텐츠 갱신 시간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지금 다섯 시라고 나와 있네요. 다섯 시에 뭐 접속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거를 기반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그걸 기반으로 만들지 않았으면 정말 양아치죠. 그러면 뭐가 변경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벤트 균열 던전 입장 횟수 초기화, 각성석 던전 입장 횟수 초기화, 아레나 입장 티켓 초기화, 콜로세움 상대방 목록 무료 새로 고침, 주간 아레나 순위 보상 및 지급 및 티어 조정, 주간 콜로세움 순위 보상 지급 및 티어 조정, 길드성 출석 보상, 가디언 패스 데일리 미션 초기화, 데일리 업적 초기화, 이벤트 업적의 데일리 미션 초기화, 일일 일 회 할인 소환 초기화, 인게임 출석, 길드레이드 길드 가입일 플레이 제한, 부유성 상점 상품 초기화, 길드레이드 입장 가능 횟수와 영웅별 사용 가능 여부. 추가로 일일 콘텐츠 변경으로 발생되는 아래 사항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월 십일일 금요일 영영 시랑 영오 시에 일일 콘텐츠 갱신. 이게 조금 저도 생각이 들었는데 영오 시로 변경되는데 영영 시 그러면 되는 건 어떻게 할까 했는데 여기 써있네요. 음, 업데이트 이후 금요일날 하루는 영영 시와 영오 시에 두 번 갱신이 된다고 합니다. 알려드리면 구월 십일 목요일 각성던전 플레이한 경우에는 목요일에 플레이를 했어. 그러면 금요일에 영영 시랑 영오 시에 두 번에 걸쳐서 던전 입장 초기화가 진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영 시에 원래 숙제하셨던 분들은 한 번 하시고 다음날 그냥 눈 떠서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 뭐 이런 경우죠. 이 경우에는 이후 각성석 던전에 삼 회 플레이하면 공오 시에 다시 입장 초기화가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진행된 이후 플레이 상황에 따라서 금요일만 영영 시, 영오 시 두 번, 딱 금요일만 두 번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길드레이드 종료 시간이 변경된다고 하네요. 자, 그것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알려드리자면 각성석 초기화, 영영 시 초기화, 그러니까 삼 회를 먼저 쓴다면 공오 시에 초기화가 된다는 거예요. 영영 시에 삼 회를 쓰고 공오 시에 한 번 더, 그러니까 무료로 두 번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이후에는 공오 시에만 지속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길드레이드 시간은 변경된다고 공지가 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나리 이벤트랑 가디언 패스, 지금 이게 나리 이벤트랑 가디언 패스, 물론 난 다 됐지만 늦게 시작하셨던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이제 변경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영영 시 딱 되자마자 숙제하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지금 좀 많은 피드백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피드백을 어떻게 변경할지 아니면 또 보상을 줄지 좀 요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예요. 하지만 이번 이벤트에서 여러분들이 좀 놓치지 말아야 될 거, 각성석 던전 길드 출석 일 일 일 회 할인 소환권, 부유성 상점 상품 초기화, 그 다음에 길드 레이드, 데일리 업적 초기화, 이벤트 균열, 그 다음에 인게임 출석. 뭐 요 정도는 영영시에 원래 숙제하셨던 분들은 한번 딱 하시고 다음에 이제 자고 일어나가지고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금 많은 피드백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서 변경 아니면 뭐 보상을 줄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다 지금 재밌게 플레이하고 계시죠? 아, 언제 끝내냐. 그냥 육만 오천 원, 육만 구천 원짜리 살 걸 그랬어. 음. 자, 오늘 나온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목요일 업데이트가 진행되는데 그 업데이트가 나오면 또 방송이나 아니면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태풍 오니까 조심하세요. 빠빠.